지난 일 년간 노사교섭을 진행한 끝에 단체 협약을 잠정 합의하였으나 사측은 이를 일방적으로 파기했습니다. 이후 노조 측은 경기지방노동위원회에 조정을 신청했고 세 차례 회의를 거쳐 노동위가 조정안을 제시했지만 사측은 이마저도 거부하며 지금 현재 상황을 야기했습니다.
최근에 이, 이 성남시 의료원에서 일어났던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어, 점 분노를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를 보면서 공무원들까지도 정치인 행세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시민들을 속이고 이간질시키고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정말 분노를 금치 못하겠습니다. 시장이 직접 해결해야 합니다. 성남시 의료원은 시에서 하는 것이거든요. 시에서 노조의 말을 듣지 않습니까? 노사관에, 노사관에서 알아서 할 일이다라고 뒷짐 주고 있는데 그거는 아주 무책임한 태도입니다. 시민이 시장이다라는 구호만 난무하고 진짜 시민은 뒷전에서 어, 팽개쳐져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반드시 올바로 해결되어야 하고 비정규직이 없는 그런 시의료원, 그리고 노조가 존중받고 시민이 존중받는 그런 시행정이 이루어지도록 시장이 직접 해결하도록 하십시오.
아시는 바와 같이 지난 십육 년간 성남지역 시민사회단체와 노동계를 중심으로 성남시립 병원 만들기 운동의 결실로 이천이십 년 삼월 개원을 예고하고 있는 성남시 의료원이 지금 개원을 앞두고 있다지만 우리 노동조합을 만들고 나서 단체 교섭을 일 년간 진행하고 마무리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칠월 이십이일 노사는 잠정합의에 이르렀습니다. 그러나 그 잠정합의를 지금 현재 있는 원장이 뒤엎고 잠정합의를 한 기조실장을 최근에 보직 퇴임을 하면서, 어, 공공의료사업 팀장으로 발령까지 강등시키면서 발령까지 냈습니다. 이 사태를 우리는 해결하고자 관리감독을 해야 할 성남시와 대화를 시도했고 그리고 은수미 시장의 면담까지 했으나 그마저도 거부했습니다. 이렇게 면담까지 거부하면서 성남시의료원 사태를 전혀 해결하지 않으려고 하는 성남시를 규탄합니다.
우리 국민들은 더 이상 외주, 용역, 파견, 비정규직을 거부합니다. 은수미 성남시장은 대통령의 국정과제 일 호인 공공부문 비정규직의 정규직 전환, 이 국정과제를 거스르고 있습니다.
비정규직 없는 노동존중 성남시의료원 정상개원 시민대책위 출범 기자회견문. 비정규직 없는 노동존중 성남시의료원 정상개원, 은수미 성남시장이 책임있게 응답해야 한다. 비정규직 양성과 노사관계 파탄의 책임은 성남시의료원 독자적인 문제만은 아니다. 바로 관리감독 권한이 있고 인력 운영에 대한 승인 권한이 있는 은수미 성남시장의 책임이 크다. 현재 성남시 의료원이 비정규직으로 채용을 계획하고 있는 영양식당, 콜센터, 보안, 청소미화, 양무보조, 진료보조, 환자 이송 분야는 사실상 지역사회의 일자리가 될 것이다. 시민의 혈세로 만들어진 성남시 의료원이 지역 주민에게 질 낮은 일자리를 만들겠다는 꼴이다.
노동위원회의 조정안을 살펴봤지만 어느 하나 인사경영권을 침해하는 사항은 없었다. 공무원의 발언이 사실이라면 색깔 씌우기식으로 노동조합에 대한 혐오감을 성남시가 나서서 키운 셈이다. 노동인권 도시 성남이 아니라 노동탄압 도시 성남을 자처한 것이다. 일그러진 성남시 의료원을 보면서 지난 십육 년간 구속의 아픔 등 숱한 난관을 헤쳐나가며 성남시립병원 만들기에 온 힘을 다해온 지역 시민사회 단체들은 분노하고 있다. 오늘 출범하는 비정규직 없는 노동존중 성남시의료원 정상개원 시민대책위는 성남시 의료원의 비정규직 채용계획 철회와 노사관계 정상화의 그날까지 일 인 시위, 촛불문화제, 대시민 서명운동, 토론회 등 다양한 실천활동을 전개해 나갈 것이다.
은수미 시장이 책임지고 비정규직 채용계획 전면 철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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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회하라!
우리가 시장님이 이 면담 거부를 직접적으로 지휘를 하고 있는지 알고 있는지 정확하게 의문이 많이 듭니다.
책임 있는 사람 좀 여기 와서 면담을 하게.
나오세요. 성남시 의료 문제는 시장님이 직접 해결하셔야 됩니다.